아직도 불타고 있네? 일곱 시간 잤는데? 음, 두 시간 남았어 아직도. 자, 아침이 됐고 곰을 잡으러 가야 하는데 그 전에 호수의 총성은 벌목지 살짝, 살짝 위네? 오케이. 아, 트레일러에서 물품 가방 회수하라고? 아, 그러면 저거 문 닫힌 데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내가 찾을 거는 더 위에 있는 요거 삼림 파수꾼 물품함인데 첫 번째 바위, 두 번째 바위, 세 번째 바위. 오른쪽에 첫 번째 바위. 이게 첫 번째 바위야? 두 번째 바위, 세 번째 바위. 어디야? 잠깐만, 올라가는 이게 헷갈리냐? 올라가는 쪽 오른쪽 하나, 둘, 세 개지. 응? 여기 바위 맞는데? 아니, 이거 좀 쉽게 만들어 놓지. 아, 이거 참. 이건 너무 어렵게 만들어 놨어. 물품함 찾는 거. 그럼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건데. 요 돌 사이에 있든지 아니면 나무 중간에 있든지 해야 되는데. 자, 두 번째 트레일러. 여기에 물품함이 있나? 저 잠겨진 문에 물품함이 있나 보네. 그럼 이것도 못 깨는 거잖아. <laughs> 못 깨는 거잖아, 이것도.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자, 곰과 만나는 건데, 여기서는 한 대 쏘고 맞아서 그냥 한 번 맞아야 되나? 한 번 맞고 쓰러져야 되나? 벌목지에서 나가서 오른쪽. 벌목지에서 나가서 오른쪽. 그래, 저기. 저장 장면이 떠야 되는데? 어? 저장이 안 떠?
자, 저장이 안 뜬다면, 저장이 안 뜬다면 그러면 이곳을 먼저 가라는 건가? 무너진 감시탑이 있는 곳에 먼저 가서 잡아야 한다는 건지, 아니면 곰이 다른 곳으로 그냥 갔던데도 다시 가는 건지 그걸 또 모르네. 일단 저장이 떠야지 이게 다음 조우가 되기 때문에 저장이 안 뜬 걸로 봐서는 일단 여기에는 곰이 없고. 어, 뭐야 이거? 이거는 숨겨진 건 아닐 텐데? 오, 뭐야 뭐야?
This'll come in handy.
총알이 있네? 여기에 총알이 있네? 뭐지 이거? 자, 벌목지를 지나서 여기는 곰이 없고 조금 더 넓은 저 앞에로 버려진 감시탑을 올라가는 곳으로 앞으로 갑시다. 이야, 운 좋게 총알 한 발을 더 얻었어. 자, 분명 여기를 지나면 곰이 있을 확률이 있으니까 여기 위로, 돌 위로 가겠습니다. 어? 없어? 얼라리요? 얼라리요? 근데 여기도 곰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곰이 이미 만났던 곳에 다시 갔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만약에 없다면, 여기도 없으면 연못 쪽으로 가서 얘가 거기에 다시 있나 본데. 음. 자, 일단은 연못으로 다시, 이름 없는 연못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음, 없고, 여기 없고, 여기서 선택지는 두 군데. 저 위쪽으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직진해서 곰을 찾느냐. 또 왼쪽에 <laughs> 늑대가 있기 때문에 어, 직진을 먼저 해봅시다. 직진을 먼저 해서 곰이 있는지. 여기도 내가 봤었나? 봤었구나. 자, 여기 앞에 돌. 아마 여기 아까 올라갔었던 돌인 것 같은데.
여기도 곰이 없어? 오, 떨어졌겠다. 뭐야, 여기도 곰이 없어. 아, 이게 어디로 갔어? <laughs> 어디로 간 거야? 저 위로 갔나? 자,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일 텐데. 자, 이름 없는, 이름 없는 연못 위쪽에 여기 개울 어디야? 얼어붙은 개울. 그럼 저쪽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소리일 거고. 그럼 공략을 아까랑 똑같이 저 바위 위로. 여기도 없다고? 어딜 간 거지 이거 대체? 그럼 뭐야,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되나? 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자, 저 근처로 뛰고 다니고, 뛰어다니고 있으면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 어어, 못 올라가. 아까 저 왼쪽으로 뛰었고. 소리가 안 들려. <laughs> 어딜 갔지 얘 대체? 야, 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단 말이야? 그럼 안전하게 여기 위로. 아니 뭐야 이거. 오!
I'd better lay low till this hangover
아, 나 이래. <laughs> 아니 이래. 오케이, 괜찮네. <laughs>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아, 얘가 자꾸 이동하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대체 어디로 간 걸까 얘는. 설마 이대로 벌목지로 갔나?
이쪽이 벌목지일 것 같은데? 자, 아까 일로 갔으니까 벌목지로 다시 간 것 같고, 이제 얘가 경로를 제대로 가는 건가? 자, 벌목지 앞쪽 저쪽에, 오 깜짝이야. 저쪽이 아니라 여기였네. <laughs> 여기였었네. 자, 저장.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디로 뛰어갔지? 소리는 안 들려. 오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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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Dark up here.
들어가. 오. 아, 야, 야, 야. 야, 나 이제 잘게. 와, 위험했다. 나 잔다. 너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가. 와, 드디어 됐네. 드디어 됐어. 자, 요거 먹. 야, 이제 먹을 것도 없네. 먹을 것도 없네. 근데. 자, 나 잔다. 열두 시간 잘 테니까 넌 알아서 다음 벌목지로 가 있도록. 먹을 게 없다, 이제. <laughs> 저 곰만 한 번 더 잡으면 이제 괜찮을 텐데. 자, 한 시간만 더 자고 아침에 갑시다. 자, 곰과 조우 마지막 한 번. 마지막 대결. 오, 뭐야? 어, 그래, 그래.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너무 어두운데, 지금? 너무 어두운데? 아니, 왜 이렇게 안개가 꼈어?
아하, 제발 좀. 지금 몇 시냐? 어, 아직 정오는 안 됐고 세 시간만 한 번 더 하고, 만약에 이번에도 안개가 꼈다면 그냥 퀘스트상 안개인 걸로 하고 그냥 갑시다. 아씨, 결국 퀘스트상 안, 안개인가 본데? 음, 어휴, 자, 일단 마지막 지역. 자, 드디어 마지막 조우, 곰과의 여섯 번째 조우를, 어, 위치는 아마 이 벌목지, 두 번째 벌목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길로 따라서 두 번째 벌목지로 가서 이제 곰을 처단해줘야지. 뭐 먹냐? 크래커? 야, 이건 소리로 들어야 되잖아. 앞을 볼 수가 없는데 소리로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돼? 자, 흔들리진 않아. 찾기만 하면 돼. 와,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 사운드를 조금 높여서. 와, 하나도 안 보이게 하면 어떡해 이거를. 어딨냐? 어딨어? 소리를 들려줘. 일단 저장이 나와야지 얘가 있단 거겠지? 오케이, 저장. 자, 그러면 여기 벌목지 앞에 확실하게 있는 거고. 그럼 난 위로 올라가서. 아, 이거 너무 안 보이게 해놨잖아 이거. 얘도 내가 안 보일 텐데. 깜짝이야, 이씨. 배고픈 소리를. 어, 배고픈 소리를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잠깐만. 오. 이야, 여섯 번에. 자, 여섯 번의 조우 끝에. 어, 늙은 곰 귀? 이야, 삼십구 점 사 킬로미터. 이거지, 이거지. 와, 바로 눈앞에서. 와, 죽는 줄 알았네. 총을 두 발 남았고. 자, 승전품으로 귀와 고기들을 가져갑시다. 이십 킬로미터. 두 시간. 진짜 이게 좀만 늦었으면, 야, 날, 날도 밝아졌어. 오케이. 이게 진짜 좀만 늦었으면은 바로 죽는 거였는데 아주 좋게 타이밍이 눈앞에서 그냥
Not gonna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괜찮, 어, 오십일 킬로미터네? 그래? 그러면은 두 개만 버려. 사십구 킬로미터는 들고 갈 수 있잖아. 자, 총알은 두 발 남았고,
I need to find food.
확실히 사운드를, 소리를 좀 높게 해놓으니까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네요. 역시 이래서 사운드 플레이가 중요해. 굉장히 중요한. 자, 여기 건너서, 어, 집 들어가서 쉬지 말고 그냥 계속 가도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갑시다. 조금 멀겠지만 걸어가는데 늑대 오면은 곰고기 하나씩 주고 하나씩 주고 돌려보내야겠어. 지금 이 킬로미터를 떨궜기 때문에 십팔 킬로미터 들고 있을 거고, 뭐 한 두 번 정도 준다고 치고 십육 킬로미터만 가져가도 이건 충분히 먹고 남지요. 저기 늑대 있네. 음... 이게 지금 위에 세 개가 떴는데 얘가 여기서도 이제 냄새 맡고 올 수 있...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냄새 맡고 오지요. 냄새 맡고 올 텐데 어딨냐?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먹어.
자, 지나면 여기 이름 없는 연못. 그리고 지나고 지나면 <laughs> 아직 한참 남았네. 한참 더 가야 돼. 자, 여기 지나고 한 번 더 지나야 됐지? 여기 직진이지? 한 오 분 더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이 속도로 가면? 아까 오십 킬로미터, 오십일 킬로미터 그냥 들고 올걸. 어차피 먹고 뭐 주고 하면은 사십 킬로미터 넘을 텐, 사십구 킬로미터까지는 될 텐데. 근데 늙은 곰을 죽이는 건데 왜 퀘스트 제목이 왜 제레미야의 어리석음일까? 뭔가 의미가 있나? 자, 오케이. 올가미꾼의 산장 드디어 드디어 도착하고, 이제 요게 아마 마지막 퀘스트겠지? 마지막 퀘스트겠지? 자, 고기 여기다 떨구고, 여기다 떨구고, 이야, 많이도 가져왔다. 굶어 죽진 않겠다.
There.
다녀왔수다.
You damn bear eater. Now can I get the hell out of here?
Ha! Holy. I wasn't sure you had it in you, Mackenzie. I'm impressed. I'm really impressed. Shit. The old bear gone. Finally. I'm actually gonna miss that guy.
Well, maybe you can visit him and talk about it sometime.
<laughs> 저승에서 만나면 뭐.
Meanwhile, I've done everything you've asked. It's time for you to do something for me. Help me get out of here.
그래, 이제 알바비 좀 줍시다, 제발.
All right, pilot. You've earned it. Here's the thing. The old Carter Dam, it's a mess. Multiple quakes have left it pretty unstable.
어허.
Nobody really goes in there anymore. The upper floors aren't too bad, but it gets hairy deeper in. If you can navigate through the guts of it, you'll find yourself on the other side of Carter River. Follow the river, and you'll find your way to a place called Pleasant Valley.
아, 행복한 계곡으로 가는데.
Big Mother Weather Service shortwave at a place called Signal Hill.
아, 전파탑으로 가서 퍼시버런스 밀스까지 전파를 쏠 수 있을 거다.
Should be powerful enough to reach Perseverance Mills. If your friend isn't there, at least you can get a message out. No guarantee the Aurora will power the radio, but it's your best shot. And if it doesn't, at least you'll be on the right track. Follow the road north, and you'll start seeing signs leading the way to Perseverance Mills. It'll take you days to get there on foot, but at least now you have a fighting chance.
어, 어, 행복한 계곡에서 이어지는 거야?
Okay, got it. Through the dam, follow the river, find the radio tower.
After this bear business, this sounds easy. Why didn't you just tell me this in the first place?
First, I had to be sure you'd make it.
Make it where?
I need you to do something for me. Get a message to someone.
뭐야 이거 심부름까지 해야 돼?
It's important. More important than you know.
I don't get it.
You don't have to get it, Mackenzie. You just have to do it. Listen carefully. An old friend of mine lives alone in a cabin in the hills near Perseverance. Goes by the name Atwood. People in town will know how to find them. You need to get them this message as soon as possible. Do you understand, Mackenzie? It's important. It might be the most important thing.
I already told you that I don't get it, but I'll take the message. What is it?
Wintermute.
어, 이거 스토리 이름이잖아.
What's Wintermute?
That's the message.
You want me to find this Atwood person and tell them a single word?
Yes, it's important. Don't you get it? Oh, damn it. To hell with it. I'll do it myself.
어허.
Ah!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Oh, damn.
Uh, are you okay, Jeremiah? You don't sound so good.
You have to take that message, Mackenzie. Promise me.
Okay, okay, take it easy. I promise. I'll deliver your message.
와, 아저씨 아픈 척 연기 짱이네.
Be careful.
<laughs>
I didn't keep you alive this long to see you die from making dumb mistakes.
연기에서 이렇게 확답을 받아내네.
You still have a long way to go. But first, the dam.
근데 그 댐 밑에 길이
The keypad to the control room. It won't work without power. You'll need to get in there when the aurora is in the sky.
동력?
Whatever you do, once you get inside Carter, you need to get out before daylight. Otherwise, you may get stuck in there for good. The code is
Jeremiah? The code is...
seven, six, one, one.
Got it. Are, are you gonna be okay? I can come back for you if I find better meds.
No. No, I'll be okay. A couple of weeks of going nuts in here and I'll be good as new. Then again, if you have any of that morphine left,
Right.
get on out of here, Mackenzie. Like you keep saying, your friend may be out there waiting. I hope she has more sense than you.
Who said anything about a she?
Your wedding ring. And that look in your eye when you talk about her.
어, 저 이, 이혼했는데 저
Take care of yourself, Jeremiah.
잘못 짚으셨는데.
You too, Mackenzie. Remember Wintermute. Maybe I'll see you again someday.
Good luck, pilot. You're going to need it. And now, I have my own path to tread.
어? 뭐야?